오늘 토요일 아침 모닝 줌 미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것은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에너지 패치와 패치 저희가 두 가지가 있죠. 에너지 패치와 수면 패치, 슬림 패치가 이렇게 있는데, 사실은 이제 이 두 아이는 저희가 이제 유일하게 먹는 게 아니죠. 전 먹는 거 좋아하는데 얘는 붙이는 거라서 맨날 하루 종일 데리고 다녀야 되니까. 자, 수면 패치는 붙이는 거고 이렇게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에너지죠. 금액은 이제, 아이고, 어머나. 금액은 19,000원 정도 현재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에너지 패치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이렇게 보면 1번부터 12번까지가 있네요. 총 12가지의 인체에 필요한 성분들이 이렇게 물질들이 들어 있습니다. 참 신박하죠. 12가지의 물질을 우리 몸에 붙여서 이렇게 피부를 통해서 침투해서 우리에게 어떤 영향력을 미치는 것. 그래서 한번 어떤 물질이 있는지 그냥 붙이기만 하셨죠. 또 살펴보면은 또, 아, 이게 왜 낮에 붙이는구나, 이게 왜 저녁에 붙이는구나, 다 몰라도 그래도 몇 가지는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암기라는 게 아니고, 아, 그렇구나, 이런 거죠. 아, 그렇구나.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아, 이거 에너지 패치예요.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12가지 중에서 내 눈에 익숙한, 내 입에 익숙한 것 몇 가지 정도는 알고 있어서 이게 왜 하루 종일 에너지를 줄 수 있는지 그 근거를 살짝 말씀해 드리면 말한 나도 좋고 듣는 사람도 이해하기 쉽고, 아, 그렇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라이브굿에 얘도 그렇지만 이 에너지 패치도 그렇지만 뭐라 할까요? 저희가 평소에 잘 접하지 못했던 그런 물질들을, 그런 식물이나 과일이나 야채나 이런 영양소들을 이렇게 탁탁 집어가지고 그 제품에 맞게끔 너는 이쪽에, 너는 이쪽에 이렇게 성분의 배치를 정말 잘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웬만해서 겹치지 않고요. 제가 늘 자주 언급해서 이제는 좀 미안하긴 하지만 비탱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비타민 미네랄로 이렇게 다 해결하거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뭐라고 할까요? 몇 가지 이렇게 식물을 통해서 이렇게 해결을 하는 건데, 자, 에너지 패치는, 잠깐만요. 제가 컴퓨터를 켜놨더니 갑자기 엄청 소리가 커졌어요. 에너지 패치에 들어가는 12가지 거의 대부분 식물과 관련된 영양소들입니다. 식물에서 추출한 거죠. 영양소라기보다는. 예르바마테 좀 더 키워드릴게요.
자, 에르바 마테는 약간 카페인 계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낮에 좀 자극을 받아야 되잖아요. 집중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잘 모르는 또 물질이긴 하지만 테오브로민 같은 이런 활동성 그 물질이에요. 카페인도 우리로 하여금 활동력 있게 만드는 거잖아요. 각성을 시켜서. 그래서 이런 물질 성분들을 통해서 중추신경을 자극해서 각성과 집중력으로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영향력을 주는 물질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에르바 마테인은. 자, 녹차 추출물도 사실은 이제 비슷한 역할들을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녹차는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 이제 항산화 작용, 그리고 뭐 체지방 감소 이런 것도 이런 역할들을 하고요. 그러니까 뭐 계속 각성하고 집중만 시키면 안 되잖아요. 또 붙이면서 우리 몸에서 이제 발생되는 활성산소들을 또 제거하는 역할도 또 같이 해야 되니까 그런 역할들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린 커피 추출물. 예. 그린 커피에는 이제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말도 어려워요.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하는 성분이 우리의 신진대사를 촉진해서 하루 종일 우리가 힘을 낼 수 있고 우리 몸에서 에너지가 잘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는 역할들을 합니다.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혈관 확장이라든가 소화 촉진이라든가 이런 게 있긴 하지만 이런 것들은 우리가 쓱 보고 지나가면 되고, 붉은색으로 표시한 것들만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 또 카페인이 또 들어있습니다. 카페인인데 내추럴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이 내추럴 카페인이 아마 커피는 아닐 거고요. 다른 식물에서 추출한 그 카페인이 될 텐데 그거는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이것도 역시 중추신경을 자극해서 우리로 하여금 각성과 집중력을 일으킬 수 있도록 각성과 집중력을 우리에게 심어주는 역할들을 합니다. 그리고 인삼도 들어있습니다. 인삼 추출물도 들어있는데 인삼하면 뭐 당연히 면역력하고 항산화는 기본이고요. 또 여기에 스트레스 감소, 스트레스를 감소하게끔 하는 역할들을 합니다. 우리 몸에 스트레스, 그 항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하는 코티솔의 분비를 감소시켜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스트레스를 덜 받는 환경을 조성하는 거죠. 스트레스 받으면 바로 코티솔이 분비되어서 거기에 대응하게끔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덜 받게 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자, 그 다음에 블랙 마카 있습니다. 블랙 마카. 블랙 마카는 이제 이게 아마 다른 마카랑 비슷한 건데 검은 마카일 거예요. 페루의 인삼이라고 하는, 한국의 인삼 들어있고 페루의 인삼 들어있네요. 예, 블랙 마카는 역시 여러 가지 기능들 중에서 에너지와 스태미너, 그리고 특별히 이제 뭐 성기능 향상 이런 것들에 이렇게 중점적으로 역할을 합니다. 사실은 에너지와 스태미너보다도 더 강력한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요 부분인데 제가 이거를 좀 더 강조를 덜 드립니다. 이해하시죠? 자, 그 다음에 L-아르기닌. L-아르기닌 하면 우리 항상 어디 뭐 할 때 등장해요? 맞죠? 산화질소 할 때 L-아르기닌이 많이 등장하죠. 그래서 아르기닌 sulfur 추출물인데, 자, 여러 가지 역할들도 하지만 여기 그래서 혈관 확장이라고 써 있잖아요. 하지만 혈관 확장뿐만 아니라 다른 역할들을 하는데 이 L-아르기닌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 중에서 에너지 패치에 적합한 기능은 뭐예요? 도파민 활성화. 도파민 잘 아시죠? 엔돌핀과 같은 계열이잖아요. 엔돌핀이 팍팍 도는데 기분이 그만큼 좋고 힘이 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기분을 즐겁게 해주는 역할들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액상 오렌지 오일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거는 아니, 액상 오렌지 오일? 아니, 우리가 뭐 마시는 것도 아닌 게 이게 뭐예요? 우리 딱 붙이면 약간 촉촉하잖아요. 예, 그게 그겁니다. 그래서 액상 오렌지 오일은 집중력 역시, 아이고, 집중력하고 경쾌한 기분을 주는 그런 이제 오렌지가 그런 오렌지 오일이 그런 역할을 하나 봐요. 자, 그런 역할들을 한다. 다 대부분 이제 하는 역할들이 이렇게 그 반복적으로 이렇게 반복적인 역할들을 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퀘르세틴, 플라보노이드 계열의 이제 식물 내적 영양소 phytochemical인데 항산화 작용, 항염 이런 알러지 반응 억제. 네, 그래서 예를 들어 에너지와 스태미너, 각성, 집중력도 우리에게 제공하지만 에너지 패치를 통해서 그와 함께 에너지가 난다는 얘기는 결론적으로 그거잖아요. 많이 활동한다는 거고, 많이 활동한다는 얘기는 우리 몸에서 그만큼 많은 활성산소가 또 유해 물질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하루를 보낸다는 얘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너지 패치 하나를 통해서라도 항산화 작용, 항염 이런 것들을 또 항염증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제때제때 제거해 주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넣어놔죠. 전부 다 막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데에만 그런 물질들이 집중적으로 있으면 안 되겠죠. 자, 과라나. 우리에게 조금 우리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피팅사를 해봤던 분들은 과라나 얘기 굉장히 많이 들었을 거예요. 과라나 22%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거죠. 자, 과라나는 뭐죠? 그 브라질의 또 인삼이라고 보죠. 자, 세 개의 인삼이 있네요. 한국의 인삼, 페루의 인삼, 브라질의 인삼. 브라질의 인삼인지 어쩐지는 잘 몰라요. 하지만 제가 피팅사에 근무하면서 과라나 처음에 설명할 때 브라질의 인삼이라고 블로그에다 글 썼더니 그 이후부터 그렇게 많이 퍼진 것 같아요. 혼자만의 추측이에요. 어쨌든 과라나 하면 진짜 각성제로 아주 유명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거 들어봤죠. 에너지가 쭉 올라가지고 쭉 올라가고 쭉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가 쭉 서서히 생성이 됐다가 오랫동안 길게 유지된다. 그런 얘기 들었잖아요. 자, 그런 것처럼 과라나가 그런 역할들을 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브라질 하면 축구잖아요. 축구 선수들이, 브라질의 축구 선수들이 에너지 음료로 먹는 그 음료가 있어요. 그 음료 이름은 모르고요. 그 음료 이름에 음료에 항상 과라나가 들어가요. 그리고 과라나 그림이 아예 딱 그려져 있고 그만큼 에너지를 주고 집중력을 향상시켜주는 그런 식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약간 anhydrous라고 읽어야 되나요? 물이 포함되어 있지 않는 물질이에요. 이게 물이 포함되어 있지 않는 물질을 저렇게 부르나 봐요. 그래서 그런데 저게 있음으로 인해서 물이 포함되어 있지 않는데 어떻게 수분 유지를 하나 이렇게 의아해 할지 모르겠지만 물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물이 막는 것, 빠져나가는 것을 막는 역할들을 한다고 해요. 그 정확한 기전은 저도 잘 모르겠고 어쨌든 신경 전달 물질로서 물질을 제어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도파민이라든가 세로토닌이라든가 이런 것들, 또 아까 얘기했던 우리 뭡니까 코티솔이라든가 이런 대부분의 그런 물질들이 이제 신경 전달 물질하고 연관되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제어하는 역할들을 합니다. 왜냐 그런 물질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이런 물질, 이런 성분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또 체력을 향상시키는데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에너지와 상관없는 물질이 딱 하나 들어가 있어요. 에너지와 상관없는 물질이 뭐냐면 코스모페린. 코스모페린이 뭐냐면 우리 피페린 들어봤죠? 피페린. 우리 그 팩터4 얘기할 때 얘기했잖아요. 피페린. 피페린이 뭐였죠? 그때 얘기할 때 기억 안 나시죠? 괜찮습니다. 피페린이 다른 함께 먹는 다른 영양소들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 중에서 특별히 코스모페린은 후추의 매운맛, 예, 매운맛을 특별히 관장하는 그런 성분인데 여기 써있네요. 피페린 써있는데 얘도 역시 다른 영양소의 흡수를 촉진하는 역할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것들이 다른 영양소라면 그것들을 흡수를 촉진하는, 그래서 우리 몸에 피부를 통해서 침투하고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마테부터 시작해서 맨 끝에 있는 퀘르세틴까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이게 하루 종일 패치 에너지 주는 에너지 패치이고요. 수면 패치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면 패치는 저녁에 붙이는 거예요. 당연히 수면 패치도 아 이게 왜 수면을 유도하겠구나 이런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수면 하면은 그냥 흔하게 잘 아는 것들 중에서 이런 것들, 뭐 skullcap herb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valerian도 잘 모르겠고, 근데 우리 이 두 가지는 잘 알죠. 캐모마일하고 라벤더. 이렇게 그 명상하고 이렇게 마사지 하는 데 가면은 어때요? 캐모마일하고 라벤더 이렇게 향 피워놓고 은은하게 해놓잖아요. 왜 그렇죠? 예, 마사지 받으러 왔는데 뻣뻣해지면 안 되잖아요. 예, 힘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확장되면 안 되잖아요. 그냥 릴렉스하게 기분을 편안하게 해서, 예, 쉽게 말해서 이거는 중추신경을 누그러뜨리는 거죠. 왜? 잠자야 되니까, 예, 휴식을 취해야 되니까. 예, 그런 것들로 생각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수면 패치는 예, 멜라토닌, 우리 너무나 너무, 너무 잘 알죠. 멜라토닌. 멜라토닌 뭐예요? 대표적인 수면 호르몬이잖아요. 예, 멜라토닌이 들어있습니다. 어떻게 여기다가 붙이는 거에다가 멜라토닌을 넣었는지 뭐 수면 호르몬을 사람에서 뽑아가지고 넣지는 않겠지만, 예, 어쨌든 수면 호르몬을 멜라토닌을 여기다가 넣어놨습니다. 수면 패치에다가. 알고 싶어요. 어떻게 했는지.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이노시톨이라고 하는 성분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노시톨 하면은 정서 안정, 신경을 편안하게 이렇게 안정시켜주는 역할들을 합니다. 그리고 간 기능 개선에 아주 좋은 역할들을 하죠. 저녁에 우리가 자고 있을 때는 간이 작동하는 시간이거든요. 11시부터 1시까지가. 예, 각 시간마다 우리 몸에서 장기들 중에서 작동하는 시간대가 있잖아요. 간은 제가 알기로 11시에서 1시 이렇게 작동하면서 우리 몸에 있는 노폐물들을 제거해주는 그런 독소 배출 시간이에요. 쉽게 말해서. 그래서 이노시톨을 넣어놓은 건 아닌데, 제가 해석했을 때 간 기능 개선이 있으면 그때 간이 일하는 시간이니까 이렇게 그 아유르베다에서 얘기하는 그런 연구를 통해서 넣어놨을 것이다. 저는 혼자만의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skullcap 허브, 얘는 허브이죠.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두충초라고 해요. 저는 두충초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오히려 이 단어가 좀 더 익숙한 것 같고 정확하게 많이 들어보지는 않았지만서 안정감을 주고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고 편안한 수면을 주는데 이 허브가 좋은 역할들을 합니다. 허브 중에서 우리에게 각성 효과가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편안함하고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안정화시키는 그런 것들이 오히려 더 많죠. 기분을 좀 좋게 하고, 그죠? 릴렉스하게 해주는. 그 다음에 5-HTP라고 하는 듣도 보다 못한 그런 물질이 있나 봐요. 5-hydroxytryptophan 이런 뜻입니다. 자, 5-hydroxytryptophan 이렇게 써놓으니까 아, 트립토판이구나. 이제서야 우리가 알겠죠. 자, 트립토판은 뭐예요? 아미노산이잖아요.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으로부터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발생되는 물질로 신경전달 물질인 이제 세로토닌 나오죠. 아까는 대표적인 호르몬이 멜라토닌이었죠. 근데 멜라토닌이 우리 몸에서 생성되려면 세로토닌이 사실은 있어야 돼요. 세로토닌 우리 뭐예요? 예, 대표적인 행복 호르몬이잖아요. 예, 이게 대표적인 행복 호르몬의 전구체 역할을 한답니다. 그래서 행복 호르몬이 우리 몸에서 발현이 되면 어때요? 기분이 좋고 불안이 감소하고 휴식을 촉진할 수 있겠죠. 또 세로토닌 호르몬을 통해서 어때요? 대표적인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발현되기 때문에 깊은 숙면을 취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연결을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세로토닌 전구체인 5-HTP가 어디서부터 이렇게 발현되는 거라고요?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으로부터 발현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립토판이 또 잘 발현되게 하려면 비타민 B5를 잘 드시면 또 같이 연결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GABA. GABA는 중추신경을 안정시켜서 뇌 활동을 억제시키는 그런 물질입니다. GABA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불안, 스트레스 완화시키고 수면을 향상시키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그 다음에 L-티아닌 역시 아미노산이죠. 아미노산 중에서 여러 가지 역할들을 하겠지만 수면 보조제로 많이 사용해요. 여러 아미노산 중에서 저희 현재 트립토판 얘기했었고 L-티아닌 얘기했었네요. 수면 보조제로 사용하는 게 L-티아닌이죠. L-트립토판을 따로 또 빼놨네요. 맞아. 아까 5-HTP는 트립토판으로부터 이렇게 발현한 그런 물질이고 L-트립토판을 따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 신경 전달 물질로서 수면과 정서 조절을 한다 이렇게 써놨죠. 그 다음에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의 전구체다. 바로 좀 전에 우리 살펴봤던 것처럼 연결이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조절해 주어야 우리가 깊은 숙면을 취할 수가 있죠. 발레리안 뿌리, 좀 전에 얘기했던 이 아이죠. 자, 발레리안 뿌리 어떻습니까? 어딨나? 예, 여기 있네요. 발레리안 뿌리는 천연 수면제로, 천연 수면제, 천연 진정제로 사용할 때 많이 추출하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발레리안 뿌리가 좀 전에 얘기했던 이 GABA, 이 GABA에 또 영향을 아주 잘 줍니다. 이렇게 딱딱 보면은 연결이 되어 있죠. 생뚱맞게 너 좋고 나 좋고가 아니라. 그 다음에 라벤더 오일, 우리 잘 알죠. 여기 캐모마일 있네. 먼저 캐모마일, 심신의 안정을 주는 거죠. 캐모마일도 멜라토닌을 분비합니다. 캐모마일도 대표적인 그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촉진하는 그런 식물이고요. 라벤더도 역시 우리에게 수면 유도 효과를 주는 그러한 식물 중에 하나다. 우리가 뭐 캐모마일하고 라벤더는 잘 아니까 딱 듣기만 해도 우리 정서 안정하고 신경을 편안하게 하는 역할들을 하잖아요. 자, 그리고 수면이나 이런 것들과 전혀 상관없는 좀 전에 에너지 패치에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었던 코스모페린, 여기에 있는 영양소들이, 물질들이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보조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21분이네요. 살짝 한다고 했는데. 자, 오늘 모닝 줌은 이렇게 에너지 패치와 수면 패치를 통해서 오늘 에너지 패치의 두 패치의 그냥 그 뭐라 할까, summary를 좀 하자면 여러분들 이 패치를 혹시 소개할 일이 있다면 이 붉은색 몇 가지 좀 기억하셔서 왜 에너지를 하루 종일 줄 수 있는지, 우리 8시간 붙이는 거 아시죠? 여기 8시간이라 써 있어요. 왜 에너지를 줄 수 있는지 몇 가지 성분들은 우리가 살짝 좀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겠다. 그게 에너지 패치든 수면 패치든. 자, 오늘 패치 얘기는 여기서 끝내고요.